찬송가 515장 부르십니다. 515장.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욥기 10장 1절로 7절입니다. 욥기 10장 1절로 7절입니다. 교독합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아멘.
욥의 깊은 내면 갈등 계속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기에, 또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과 고통이 있습니까? 계속 묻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처음으로 욥기 처음으로 돌아가서 고난은 죄의 열매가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믿어줌으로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욥기서의 고난은. 그리고 욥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 일이 벌어진 게 아니에요. 그런데 계속 고난의 이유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어디로부터? 죄로부터. 내가 뭔 잘못을 했길래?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게 지금 친구들이 했던 얘기거든요. 한결같이. 성도 여러분, 이 얘기, 이 생각하기 전에 이런 마음이 들어오면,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에게 크고 작은 문제가 우리에겐 계속 들어와요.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예요. 앞으로 계속 있을 거예요. 없을 수가 없어요. 앞에 있는 목사라고 없지 않아요. 계속 있어요. 이때 우리가 두 가지만 생각합시다. 두 가지. 첫째 하나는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믿음의 자리를 계속하는 거. 기도하는 삶을 살았으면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늘 가까이 했던 삶을 살았으면 계속 그 삶을 계속 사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내가 평상시 하나님을 향하여 가졌던 그 마음을 계속 지켜가는 거예요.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의 믿음의 자리를 계속해 가는 거. 이게 하나의 방법. 또 하나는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거예요. 주도권, 주권, 하나님께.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든지 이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 넘깁니다라고 하는 거. 넘긴다는 거예요. 넘긴다는 거. 지금 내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 주님께 넘기고 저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께 넘기는 거. 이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말을 주님께 넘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넘깁니다.
주권이요, 주권. 하나님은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심을 수도 있고 뽑을 수도 있고 처음과 나중이 되시잖아요. 모든 것의 전부입니다. 왜? 하나님이니까. 나를 버릴 수도 있고요, 나를 취하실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든지 나는 하나님만, 모든 주권을 주님께 넘겨놓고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내가 이 부분에 대하여 옳다 그르다 판단하려고 하고 내가 이 원인을 찾으려고 하고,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끊임없이 하나님께 넘기고 나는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그러나 내 마음은 주님께 있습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주권이 주님께 넘어갔다는 얘기거든요. 내가 죽었다는 것은 나의 주권이 이제 내려놓아졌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그가 어떻게 하시든지 나는 그를 따를 뿐인 거죠. 그의 마음을 바꾸려고 하거나 그의 하시는 일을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분에게 나를 들여서 그분이 하시는 것을 나도 순종하며 가려고 하는 것, 이게 구원이거든요. 주권이, 내가 죽었다는 건 뭐라고요? 나의 주도권이 주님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게 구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내가 그동안 해왔던, 하나님을 향하여 해왔던 신앙의 그 삶을 계속한다. 저 사람 문제 생겼더니 바쁘다고 힘들다고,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고 기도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하나님을 섬기던 시간이 줄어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가졌던 마음들이 자꾸만 그 문제 해결하느라고 그쪽으로 마음이 가네. 길 없습니다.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거기서는. 또 하나는 주도권, 주권. 우리에게는 걱정할 권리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 앞에 넘겨드리고 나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권.
그전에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내가 해결해야 되겠고 내가 고민하고 어떻게 하든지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해결해 보려고 동분서주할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넘기는 거예요. 주님께 넘깁니다. 그리고 저는 주만 바라봅니다. 살리든지 죽이든지 주님 마음대로 하세요. 저도 그랬어요. 하나님 저를 목회를 시키든지 말든지, 그러나 주님만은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진짜 살리든지 죽이든지 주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냥 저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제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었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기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권, 너의 주인은 나야. 너의 생각조차도 내가 주인이야. 그것만이 방법이에요. 그 모든 것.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또 살아갑니다. 문제가 없다는 것은 기대가 없다는 거예요. 내게 문제가 생긴다는 건 세상 사람들이 갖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살아가는 거예요. 너무 소중한 시간입니다. 내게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문제가 생겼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별한 은혜를 지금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절대 성도의 고통은 의미가 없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더 큰 대양으로 이끌어 가시든 내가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더 큰 하나님의 깊음 속으로 나를 성숙시키든, 아니면 내가 다시 뒷걸음질해서 예전에 가던 신앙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다시 돌이키든 돌아가든 둘 중에 하나는 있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진 않아요. 또 그런 경험 또 하게 할 거예요. 어지간히 회복되면 한 번 더 다시 올라가 봐. 그래서 똑같은 경험 또 할 거예요. 여기서 성숙해서 지난날의 것들을 털어버리고 더 큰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성숙 속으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다시 뒤로 가서 또 그런 죽기는 하지 않거든요. 또 뒤에 가서 또 다시 또 그 경험을 또 쌓아야만 하는 그 시간 속으로 뒤로 물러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선택은 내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리 오라고 하시죠. 끊임없이 이쪽으로 와. 네가 갈 길은 여기야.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이 새벽도 깨워주시고 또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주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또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모르는 것처럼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문제가 내게 다가와진 이 상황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오해하는 일로 또 하나님을 부인하는 어리석음으로 나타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 그 약속을 따라 우리의 삶에서 만들어지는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응답하고 주님께 대답해야 할지를 선택할 것인데, 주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 기대와 소망, 또 하나님 앞에 더욱 우리의 삶을 세워가는 복된 성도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연휴가 시작됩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모든 출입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평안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특별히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계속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가정들을 찾아오는 가족들이 있을 것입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들에게도 함께 해주셔서 안전하게 해주시고 저들의 발걸음이 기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연휴 잘 보내게 해주셔서 가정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여러 가지 믿음으로 하나 되지 못하여 아버지 하나님 보내어지는 시간 가정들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새벽도 함께 해주셔서 우리 내수교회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기대와 소망이 건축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쁨으로 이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